네, 안녕하세요. 리얼스탁의 박철순입니다. 자, 오늘 이제 3월달 첫 거래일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다행히도 이제 양대지수 모두 다 상승 흐름 보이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그래도 약간은 코스피와 코스닥은 상반된 흐름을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둘 다 상승 마감은 했지만 기관과 외국인들의 양매수세가 들어왔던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 보이면서 한 2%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외국인들의 좀 강한 매물이 좀 출회가 되면서 상대적으로는 코스닥보다는 상승폭이 좀 적었습니다. 0.86% 정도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여전히 계속적으로 이런 우한 폐렴 관련된 리스크가 시장에 작용을 하면서 상당히 강한 반등 흐름은 아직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까지 큰 낙폭을 보인 이후에 오늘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미국에 대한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있는 상태에서 각국의 이런 정책까지도 기대감을 좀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아직 변동성은 좀 남아 있겠지만 그래도 저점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안심할 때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넣을 수 있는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방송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이 기반이 되는, 즉 실적이 분기별로 또는 연도별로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 또는 올해 실적이 의미 있는 turnaround를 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 즉 이 재료가 실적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라면 오히려 지금이 주가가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철저하게 어떤 단순한 이슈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아니라요. 오히려 펀더멘탈이 튼튼한 재무적으로 안정적인 성장 모멘텀까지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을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내에서 이런 실적 성장주가 아니라면 오히려 지금은 제외를 시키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인 전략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좀 시장을 보면요. 상당히 특징적인 섹터가 있었습니다. 바로 교육주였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교육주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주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다양한 교육 사이트나 교육 기업들이 있는데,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늘 NE능률 같은 경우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메가엠디라든지 그리고 비상교육도 역시나 8%에서 16%까지 상당히 급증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 대비 상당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외에도 뭐 아이스크림에듀라든지 뭐 디지털대성, 그리고 메가스터디, 뭐 메가스터디와 뭐 메가엠디는 뭐 같은 계열이죠. 메가엠디의 지분 한 40% 이상 메가스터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YBM넷도 마찬가지죠. 대표적인 교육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대다수 빨간불을 켜면서, 빨간불을 켠 게 아니라 상당히 급등이 많이 나왔던 섹터군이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시장에서 보면요. 아무래도 이런 코로나 관련된 여러 악재들이 계속 시장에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산업들로 수급이 옮겨다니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마스크 종목이라든지 이런 직접적으로 어떤 판매량이 늘고 있는 그런 쪽으로 수급이 좀 몰리면서 급등세가 많이 나왔었죠. 뭐 웰크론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변동성이 너무 커졌습니다. 주가도 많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조정도 상당히 심하게 받았다가 지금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좀 수급이 좀 많이 묻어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마스크 관련주 역시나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관점에서는 어느 정도 관심이 필요하겠지만 중장기로 베팅하기는 사실 지금 좀 가격대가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보고 있는 교육 관련주는 어떠냐? 똑같습니다. 자, 이런 마스크 관련된 종목들보다 조금 더 늦게 오르기 시작했죠. 하지만 지금 역시나 급등이 최근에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적으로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보여져요. 자, 일단 주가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NE능률 한번 보겠습니다. 자, NE능률 같은 경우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역시나 올해 들어서 고점을 경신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종가 기준으로는 신고가죠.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상당히 주가 흐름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지금 단기 급등에 대한 부담감도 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물대가 이제 1매물대죠. 자, 매물대가 현 주가보다 상단 부분에 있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저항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상단부 1매물대까지 거리가 별로 남아있지가 않다라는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화면상에 보이시는 이 매물대에서 한 번 정도 저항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밀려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사실 손절가를 짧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저라면 이 종목 손절 라인은 짧게 타이트하게 한 4,950원 선. 왜냐? 지금 받침이 될 수 있는 매물대가 바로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무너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사실 그 밑에서 받아줄 물량들이 점점 줄어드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실 밑에서 받쳐줄 만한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과 같은 급등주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반드시 장중에 빠르게 손절매를 할 수 있는 분들만 접근하셔야 됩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짧게 잡으시고요. 손절가 방금 잡아드린 가격대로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교육 관련된 종목들이 이번에 이런 코로나 같은 악재들만 없었다라고 한다면 사실 중장기 베팅하기 상당히 좋은 섹터였습니다. 왜냐하면 교육주들 중에 대표적인 기업들을 보면 대부분 작년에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실적이 2018년도 대비해서 2019년도 실적이 상당히 좋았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중장기 베팅하기 올해 상당히 좋은 섹터였는데 아쉽게도 이런 악재들로 인해서 단기 수혜를 받으면서 사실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사실 중장기 베팅하기에는 지금 좀 가격적으로 조금 부담이 좀 있는 부분이죠. 급등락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좀 아쉬운 면이 있지만 그래도 실적이 받침이 되는 섹터이긴 하기 때문에 다른 급등주 종목보다는 조금 더 그나마 리스크가 조금 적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한번 실적을 볼게요. 자, NE능률 같은 경우 지금 실적을 재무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지금 사실 2018년도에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적자였는데 작년 이제 4분기까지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실적 turnaround를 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죠. 그래서 사실 굉장히 오래 중장기로도 베팅하기 좋은 종목이었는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손절가를 잡아드린 겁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메가엠디도 오늘 16% 넘는 급등세를 보였는데, 자, 메가엠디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실 종가 기준으로 보면 역시나 오늘이 최고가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사실 지난 2월 24일 날 고점 기준으로는 6,000원 가까이까지 올라갔죠. 그런데 밀려 내려와서 사실 종가는 오히려 크게 하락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올라서 종가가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사실 이번 연도 들어와서 가장 높은 수준에서 종가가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역시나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은 NE 능률보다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상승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단 부분에 큰 매물대가 있지가 않고요. 지금 그나마 있는 매물대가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인데, 자, 지금 오늘 이 부분을 터치를 하고 종가가 형성이 됐습니다. 만약 내일장에서 밀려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이건 좀 바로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다만 이 위치에서 조금만 더 올라주면서 오히려 지금 방금 표시해드린 이 주요 매물대, 지금 주가 수준에 있는 가장 가까이 있는 주요 매물대가 이제는 저항이 아닌 지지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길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역시나 이 종목 손절가는 방금 표시해드린 매물대 하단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자, 5,200원 선으로 짧게 보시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됩니다. 지금 급등주 종목들입니다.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은 금방 또 원위치로 회귀하기 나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손절가를 항상 짧게 잡으실 수 있는 분들만 대응을 하시고요. 만약 기민하게 좀 대응하시기 힘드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종목을 빠르게 수익 실현하시고 나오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인 베팅이 될 수 있겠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가엠디도 사실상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볼게요. 자, 비상교육도 8% 정도 올랐는데요. 자, 일단 실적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비상교육도 작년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지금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2배 이상 성장했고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거의 뭐 5배 가까이 성장을 했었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떤 재무적으로 봤을 때는 중장기로 베팅하기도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지만 역시나 오늘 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거래가 터졌던 작년 뭐 5월달 이때 매물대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요 1매물대 영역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 상태죠. 오늘 이 부분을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장도 이 상단 부분에서 매물대 상단 부분에서 저항이 걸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터치하고 만약에 밀려오는 모습이 보인다 라고 한다면 빠르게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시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손절가를 조금 잡아드릴게요. 역시나 지금 이 부분까지만 보셔야 됩니다. 더 이상 보시면 안 돼요. 요 정도 선, 지금 가격대로는 한 8,780원 정도 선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 선을 여러분들이 손절가로 보시고 대응을 하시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상교육도 역시나 지금 뭐 실적 괜찮고요. 하지만 일단은 급등이 좀 나왔기 때문에 역시나 손절가를 좀 타이트하게 잡고 대응하시는 전략이 중요하겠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다음 종목도 볼게요. 오늘 너무 좀 교육 섹터에서 오른 종목들이 많아서, 자, 아이스크림에듀 같은 경우도 오늘 7% 넘는 상승률을 보이면서 역시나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올해 최고점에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뭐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요 매물대를 오늘 안정적으로 돌파를 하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종가 기준은 사실 상장 이후에 최고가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최고가를 경신한 기업들은요, 일단은 상단 부분에 매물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사실 추가적으로 하락 전환보다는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다른 종목들보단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이스크림에듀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지금 상단 부분의 매물 부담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지만 문제는 실적적인 부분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실적이 4분기 실적까지 발표를 했는데 일단은 2018년도에 126억 원대였는데 작년에 49억 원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축소가 됐죠. 50% 이상 영업이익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당기순이익도 절반 수준 미만으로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중장기로 베팅하기에는 사실 좀 부담이 있는 종목이고요. 물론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지금 중장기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조정 나온 이후에 중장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하지만 아이스크림에듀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좀 줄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 실적 turnaround가 좀 나오는 것을 보고 실적이 작년 대비 올해가 좀 성장할 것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본 이후에 접근하시는 관점이 중요하겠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종목 한 번 정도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손절가와 목표가를 잡아드려 보겠습니다. 손절가는 자, 무난하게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일단 손절가 이 정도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도 벌써 7%가 넘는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은 방금 보여드렸던 1매물대 상단 부분까지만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좀 보시고요. 만약 이 매물대 무너지면 밑에 받아줄 물량 거의 없습니다. 이거는 급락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손절가 반드시 지키시는 매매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목표가는 일단 1차적으로는요. 지난 2거래일 전에 고점 부분까지만 보세요. 이 정도만 보시고 여기서 강한 흐름 나오면서 지난 고점 부분이죠. 고점 부분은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손절가를 높여 나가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어떤 과거에 어떤 지표가 없고 전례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조금씩 손절가를 올리고 목표가를 따라 올리면서 대응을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물량적인 부분에서도 부담은 없지만 실적이 좀 아쉬운 종목 바로 아이스크림 에듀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한번 마지막으로 볼게요. 자, 디지털 대성 한번 보겠습니다. 자, 디지털 대성 같은 경우는 앞서 봤던 종목들보다는 조금 그래도 상승폭이 좀 적었기 때문에 조금 더 흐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아쉬운 부분은 조금 200일선 부분에서 좀 밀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가장 큰 상단 부분에 부담이 될 수 있는 1매물대까지 상당한 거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준에서 상단 부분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10% 이상의 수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정도 선만 보시고 일단 보수적인 접근상에서는 9,000원대를 목표가로 좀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9,000원 선. 그리고 손절가는요. 자, 손절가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지금 상단 부근의 방금 표시해드렸던 1매물대 이후에 매물이 작습니다. 굉장히. 그죠? 그러다가 지금 이 부분에서 매물대가 좀 강하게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지선 역할을 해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무너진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낙폭이 더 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손절가를 방금 보여드렸던 이 매물대 상단 부분으로 보시고요. 이 부분입니다. 목표가는 1매물대 하단 부분, 9,000원 선 부분까지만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디지털 대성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실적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 역시나 2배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2018년도 대비해서 2019년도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큰 폭의 성장을 보였기 때문에 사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베팅 가능한 종목이었고요. 그나마 조금 디지털 대성은 상당히 지금 주가 많이 조정을 받았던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봤던 종목들 대비했을 때는 사실 주가 상승폭이 조금 남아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디지털 대성도 역시나 관심 있게 좀 단기적으로는 지켜볼 만한 가치가 있겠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지금까지 봤던 종목들과 더불어서 모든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교육주들 상당히 지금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시장이 그렇게 안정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단기적으로 일단은 이번 악재가 오히려 이 업종에게는 수혜가 되면서 지금 수급이 좀 몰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성장 가능성은 높은 섹터긴 하지만 이 정도까지 급등이 나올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만 유효하겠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이후에 어느 정도 조정 나오고 상승 추세 만들어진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올해 중장기 베팅까지도 가능한 섹터이기 때문에 이후에 방송 컨텐츠를 통해서 어떤 시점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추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은 장입니다. 지금 테마주들이라든지 이런 급등주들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큰 비중을 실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역시나 단기 트레이딩 관점만 유효하고요. 오히려 지금은 주가가 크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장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교육주 관련된 컨텐츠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3월 9일부터 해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이제 저희 리얼스탁과 그리고 수익공장이라는 사이트와 함께 무료 카톡방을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무료 카톡방 관련된 내용들은 다시 한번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많은 궁금증 있는 분들 카톡방으로 오셔서 고민 상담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교육주 관련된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내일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익공장 공장장 박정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얼스탁의 불사조 박철순입니다. 자, 공장장님, 오늘 어떤 이유로 우리가 모이게 됐죠?
예. 뭐 우리 둘이 모여서 뭐 하려고 모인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자, 수익공장과 그리고 리얼스탁이 드디어 손을 잡게 됐습니다. 이렇게 손을 잡게 됐는데요. 자, 앞으로는 팍팍투맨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팍팍투맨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죠?
자, 팍팍투맨, 예, 무료 카톡방이 생겼습니다. 자, 무료 카톡방 들어오는 방법 지금부터 제가 빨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네이버가 보이시죠? 자, 네이버에다가 스타게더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예, 바로 이 스타게더라고 하는 사이트가 보이실 겁니다. 자, 스타게더로 들어오시면은 오! 여기 바로 팍팍투맨, 예, 우리 그 두 명의 수익공장 공장장과 불사조 박철순 전문가가 있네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무료 카톡이라고 있습니다. 자, 무료 카톡을 누르시면은 바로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이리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무료 카톡방 팍팍투맨 방에서 만나요.
만나요!
팍팍투맨, 투맨.